할렐루야. 오늘 아침 예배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곳에 계신 우리 성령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기대하며 내 안에 모시는 오늘 이 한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릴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릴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오늘 이곳에 계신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릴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릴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사랑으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제십팔 장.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고 단지파는 그때에 거주할 기업의 땅을 구하는 중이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그때까지 기업을 분배받지 못하였음이라. 단 자손이 소라와 에스다올에서부터 그들의 가족 가운데 용맹스러운 다섯 사람을 보내어 땅을 정탐하고 살피게 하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땅을 살펴보라.
하매 그들이 에브라임 산지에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유숙하니라. 그들이 미가의 집에 있을 때에 그 레위 청년의 음성을 알아듣고 그리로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누가 너를 이리로 인도하였으며 네가 여기서 무엇을 하며 여기서 무엇을 얻었느냐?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미가가 이러이러하게 나를 대접하고 나를 고용하여 나를 자기의 제사장으로 삼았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보아서 우리가 가는 길이 형통할는지 우리에게 알게 하라.
하니 그 제사장이 그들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너희가 가는 길은 여호와 앞에 있느니라.
이에 다섯 사람이 떠나 라이스에 이르러 거기 있는 백성을 본즉 염려 없이 거주하며 시돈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평온하며 안전하니 그 땅에는 부족한 것이 없으며 부를 누리며 시돈 사람들과 거리가 멀고 어떤 사람과도 상종하지 아니함이라. 그들이 소라와 에스다올에 돌아가서 그들의 형제들에게 이르매 형제들이 그들에게 묻되
너희가 보기에 어떠하더냐?
일어나 그들을 치러 올라가자. 우리가 그 땅을 본즉 매우 좋더라. 너희는 가만히 있느냐? 나아가서 그 땅 얻기를 게을리하지 말라. 너희가 가면 평화로운 백성을 만날 것이요 그 땅은 넓고 그곳에는 세상에 있는 것이 하나도 부족함이 없느니라. 하나님이 그 땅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는지라. 단지파의 가족 중 육백 명이 무기를 지니고 소라와 에스다올에서 출발하여 올라가서 유다에 있는 기럇 여아림에 진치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이 오늘까지 마하네 단이며 그곳은 기럇 여아림 뒤에 있더라. 무리가 거기서 떠나 에브라임 산지 미가의 집에 이르니라. 전에 라이스 땅을 정탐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그 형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집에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있는 줄을 너희가 아느냐?
그런즉 이제 너희는 마땅히 행할 것을 생각하라.
다섯 사람이 그쪽으로 향하여 그 청년 레위 사람의 집 곧 미가의 집에 이르러 그에게 문안하고 단자손 육백 명은 무기를 지니고 문 입구에 서니라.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그리로 들어가서 새긴 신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을 가져갈 때에 그 제사장은 무기를 지닌 육백 명과 함께 문 입구에 섰더니 그 다섯 사람이 미가의 집에 들어가서 그 새긴 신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을 가지고 나오매 그 제사장이 그들에게 묻되,
너희가 무엇을 하느냐?
잠잠하라. 네 손을 입에 대라. 우리와 함께 가서 우리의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내가 한 사람의 집의 제사장이 되는 것과 이스라엘의 한 지파 한 족속의 제사장이 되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낫겠느냐?
그 제사장이 마음에 기뻐하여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우상을 받아가지고 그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니라. 그들이 돌이켜서 어린아이들과 가축과 값진 물건들을 앞세우고 길을 떠나더니 그들이 미가의 집을 멀리 떠난 때에 미가의 이웃집 사람들이 모여서 단자손을 따라 붙어서 단자손을 부르는지라. 그들이 얼굴을 돌려 미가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일로 이같이 모아가지고 왔느냐?
내가 만든 신들과 제사장을 빼앗아 갔으니 이제 내게 오히려 남은 것이 무엇이냐? 너희가 어찌하여 나더러 무슨 일이냐고 하느냐?
네 목소리를 우리에게 들리게 하지 말라. 누한 자들이 너희를 쳐서 네 생명과 네 가족의 생명을 잃게 할까 하노라.
단자손이 자기 길을 간지라. 미가가 단자손이 자기보다 강한 것을 보고 돌이켜 집으로 돌아갔더라. 단자손이 미가가 만든 것과 그 제사장을 취하여 라이스에 이르러 한가하고 걱정 없이 사는 백성을 만나 칼날로 그들을 치며 그 성읍을 불사르되 그들을 구원할 자가 없었으니 그 성읍이 베드로홉 가까운 골짜기에 있어서 시돈과 거리가 멀고 상종하는 사람도 없음이었더라. 단자손이 성읍을 세우고 거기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에게서 태어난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 그 성읍을 단이라 하니라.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라이스였더라. 단자손이 자기들을 위하여 그 새긴 신상을 세웠고 모세의 손자요 게르솜의 아들인 요나단과 그의 자손은 단지파의 제사장이 되어 그 땅 백성이 사로잡히는 날까지 이르렀더라. 하나님의 집이 실로에 있을 동안에 미가가 만든 바 새긴 신상이 단 자손에게 있었더라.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 여러분, 오늘은 사사기 십팔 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이 사사기는 정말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기준도 없고 원칙도 없는 모든 것이 무너진 마치 무법천지와 같은 그 시대상을 보여줍니다. 오늘 어, 단지파에 관련된 이 십팔 장의 내용도 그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를 잘 드러내주고 있어요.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고 단지파는 그때 거주할 기업의 땅을 구하는 중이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그때까지 기업을 분배받지 못하였습니다. 지금 단지파가 자기가 거주할 땅을 찾고 있었어요. 근데 설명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까지 기업을 분배받지 못했다. 근데 사실은 여호수아 십구 장에 보면은 이 사십 절부터 사십팔 절에 보면 단지파가 땅을 분배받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왜 살 곳이 없을까요? 이들이 믿음으로 그 지역에서는 아모리 족속을 밀어내지 못한 겁니다. 하나님이 주셨고 하나님이 믿음으로 나가면 그 땅을 하나님이 쟁취하게 해주시는데 믿음이 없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한 겁니까? 아모리 족속을 몰아내지 못하고 도리어 밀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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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려서 산간지방에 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살 평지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어디서 그 땅을 얻을까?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어디 땅을 찾게 되냐면 미가가 있는 그 지역에 있는 그 땅을 그 단지파 사람들이 탐내서 그것을 빼앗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땅을 몰아낼 생각을 하진 않고 저항이 적은 곳, 쉬운 곳, 편한 곳을 쫓아서 가는 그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정탐꾼을 데리고 쭉 돌아보는데 미가가 사는 그 지역의 그 땅을 보게 되는 거예요. 미가는요, 자기 땅에 대해서 얼마나 좋은지 이렇게 보여주고 다 해줬는데요. 단지파 사람들이 미가가 살고 있는 그 지역을 보고 욕심이 나기 시작합니다. 우리 해설을 한번 볼 텐데요. 미가는 자신의 땅을 자랑합니다. 그런데 자랑을 듣고 세민한 단지파 사람들은 그 땅을 빼앗기로 합니다. 그런데 그 땅을 빼앗기로 하면서 그들이 하는 말이 정말 가관입니다. 바로 뭐라고 돼 있냐면 삼십, 어, 십 절인데요. 하나님이, 그 뒷부분입니다. 하나님이 그 땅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는지라 하는지라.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그 땅은 넓고 그곳에는 세상에 있는 것이 하나도 부족함이 없다. 막 넓고 부족함 없고 좋은 땅이니까 욕심이 나니까 뭐라 그래요? 하나님이 이 땅 우리에게 주신 거구나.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해설을 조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사사기 속에서 타락의 특징은 자신의 유익이 되는 일을 마치 하나님이 주신 길이고 하나님이 하신 일인 것처럼 여긴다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나에게 유익이 되는데 하나님이 열어주신 길이다. 하나님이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으셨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신 땅은 있어요. 근데 힘들고 어렵고 저항이 심하니까 자기가 원하는 쉬운 길을 선택해놓고 야, 이거 하나님이 주신 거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여러분, 이 단지파의 이 영적인 어두움, 사실 지금 우리의 삶과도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내 유익을 쫓아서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하나님이 주신 그 땅을 쟁취하기에 너무 힘드니까 내가 좀 쉽고 편하고 그리고 어려움 당하지 않고 손해보지 않고 내가 갈 수 있는 길을 찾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믿음의 사람이란 어떨까요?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이 주신 그 길을, 하나님이 주신, 맡겨주신 그 사명을 내가 기도함으로 맞서 싸워야 하는 거예요. 근데 단지파는 그 당시에 무너진 영적 상태를 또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이 미가의 땅, 사, 땅, 미가가 사는 그 땅을 빼앗고요. 우상을 부시고 또 어, 그들을 예, 괴롭힙니다. 뒤에 보니까 그래서 미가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미가가 이르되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만든 신들과 제사장을 빼앗아갔으니 이제 내게 오히려 남은 것이 무엇이냐. 너희가 어찌하여 나더러 무슨 일이냐고 하느냐 하는지라. 그랬더니 단지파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내 목소리를 우리에게 들리게 하지 말라. 야, 나한테 그런 말 하지 마라. 그러면서 노한 자들이 우리가 화가 나서 너를 쳐서 내 생명과 내 생, 가족의 생명을 잃게 할까 하노라. 우리가 열받아서 너를 죽일 수도 있다. 나한테 뭐라고 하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요. 단 자손이 자기 길을 간지라. 미가가 단 자손이 자기보다 강한 것을 보고 돌이켜 집으로 돌아갔더라. 해설을 볼게요. 결국 타락의 시대는 더 강하고 더 목소리가 세고 더 세력이 큰 사람이 작은 사람을 누르는 형국이 됩니다. 강한 자, 힘 있는 자. 그래서 그 세력과 힘을 가지고 갑질을 하고 내 욕망을 성취하면서 다른 사람을 짓누르게 된다 이 말입니다. 힘에 굴복을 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말씀에 굴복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내가 갖고 있는 힘, 단지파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힘센 아모리 사람들에게는 도망쳐서 힘없는 미가 집안 사람들을 협박하고 그들을 위협하고 그들을 지배하려고 합니다. 그들을 굴복시키려고 해요.
힘의 논리로 돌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힘의 논리가 세상을 지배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 내가 굴복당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순종해야 되는데 힘의 논리가 지배하는 이 세상의 방식대로 더 강한 자에 내가 굴복하고 덜 약한 자를 내가 굴복시키는 이 세상의 힘의 논리에 철저히 순응해서 살아가는 단지파 사람들을 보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힘의 논리를 따르는 게 아니라 말씀의 논리, 진리의 논리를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따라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겠습니다. 말씀을 보면서 한번 생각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면서 나의 유익만을 위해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한 적은 없습니까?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는데 좋고 편하고 유익이 되니까 그걸 하나님의 뜻이라고 여기거나 하나님의 뜻이라고 내가 말하고 다니지는 않습니까? 두 번째, 나는 힘이 강한 쪽에 굴복하는 사람입니까? 말씀이 있는 곳에 굴복하는 사람입니까? 단지파는 아모리 사람들에게 굴복했어요. 그리고 미가는 단지파에게 굴복한 거예요. 단지파는 힘센 사람한테는 굴복하고 힘 약한 사람은 내가 지배하려고 했습니다. 힘의 논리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여러분은 말씀의 논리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입니까? 오늘 이 두 가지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오늘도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유익을 따라 하나님의 뜻이라고 착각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께 순종하며 힘의 논리가 아닌 말씀의 논리에 순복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